I hate to watch you with other girls, but I wanna have something more in my life. It sounds like a typical.
요즘 인트로 할 때 정말 자주 나오는 저의 탁상. 왜냐면 시간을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지금 이제 한 5시가 다 돼가는데 저는 책상에 앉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컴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사연이 있어요. 제가 컴활에 재수를 해야 된다는 사연이 있어요. 원래는 제가 공부를 그냥 노트북으로만 기출문제 막 풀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최강 자격증 기출문제 이걸로 제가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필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맨날 이거로 대충만 풀었어요. 풀고 계속 매겨보고 이랬는데 분명 얘로 풀 때까지는 진짜 과락 이런 점수가 진짜 안 나왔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실제 점수가 아주 개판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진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 문제집을 다운받아가지고 아이패드에 필기를 하면서 공부를 해보려고요. 일단 오늘은 3개를 정리할 거예요. 제가 컴활 공부를 시작할 때만 해도 막 선배들이나 친구들이 야 진짜 한 3일이면 다 한다면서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거 전제에는 내가 컴퓨터를 좀 안다는 전제가 깔려 있어야 될 것 같아. 저는 진짜 컴맹이었거든요. 엑셀도 하나도 모르고 기본 상식도 없는, 컴퓨터에 대한 기본 상식도 없는 그런 애였다 보니까 진짜 맨땅에 헤딩하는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시험을 한두 번 쳐본 게 실제로 가서 감이 잡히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방향성으로 공부를 해야 되구나? 솔직히 이런 시험은 돈만 내면 다시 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에 저는 상처를 받지 않았어요. 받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 제가 그만큼 노력을 안 했기 때문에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도 했고, 그래 한번 가서 감을 익히고 오자 라는 <laughs> 긍정적인 합리화를 했습니다. 강의 듣는 것보다는 기출 문제를 푸는데 그냥 풀지 말고 노트에다가 지금 제가 하듯이 저렇게 오답노트 형식으로 코멘트를 다 달아가면서 하면 좀 답이 기억이 잘 납니다. 아, 진짜 컴활 공부 더 해야 되는데.
이제 뭐가 웃긴 거지?
여름에 찐빵 두 봉지를 사오는 사람을 본 적 있나요?
아니 왜?
아니, 이제 여름에 일반적으로 찐빵을 두 봉지나 사오지 않지. 그리고 만약에 두 봉지를 사올 거면 하나는 팥찐빵, 하나는 야채찐빵 이런 식으로 사오지 않나? 누가 팥찐빵만 <laughs> 6개를. 엄마! 이것 봐!
어머 진짜 이 뭔데? <laughs> 제정신이가 한겨울 다 이거 어디서 내렸는데? 울타리 엄마 만들지?
봐봐! 엄마도 안다고 울타리 만들지.
딱 그 찐빵이네.
엄마 그 찐빵이라 나 딱 안다고.
개웃기네.
나경아.
헐! 어? 왜 그냥 중간에 티라노사우루스야?
어.
헉? 아니 다 다르네 모양이.
어.
아니 충격. 아니 다 똑같이 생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가격이 다 억수로 있다니까.
너무 충격.
그게 자세히 보는 게 잘 없네. 보니까.
헐.
나는 멍청한 것 같아 좀 자세히 보는데.
헐.
너는.
신기해.
해? 웨딩드레스 같아.
예쁘지 않아?
지금 갑자기 젤라또가 주인공이었는데 시선을 빼앗겼다. 여러분, 아빠가 선물해서 젤라또를 사줬어요. With mommy. <laughs> 오늘 좀 멀쩡하다, 엄마.
멀쩡하지 않다. 찍지 마송.
비가 많이 왔어?
앞에 안 보일 정도로 내려.
진짜 여기는 또 그렇게 오진 않는지.
<laughs> 얘 무슨 웨딩드레스 입었다.
그건 아니다, 나야. 니 어디 웨딩 드레스 막 보인다.
<laughs> 그건 아니다.
<laughs> 그건 아니다, 다영아.
내가 그랬잖아. 그건 아니라고.
그건 아니다. 술 때문에 보기는 아니다.
출퇴근복은 아니래, 지가. 다른 데 입고 간대.
감사합니다. 우와. 여러분, 이거는 패션 후르츠, 얘는 딸기, 얘는 로라요라고 로투스 라즈베리 요거트고 바나나랑 누텔라 이렇게 섞인 이런 맛이에요.
그냥 흰색으로 맞아.
너무 맛있겠다. 젤라또 진짜 완창 오랜만이에요. 보자.
다순아.
엄마 바나나 맛 쩐다. 맛있어.
아,
젤라또 드세요.
아빠 드시오.
근데 이거 안 먹노?
이제 먹으려고 왔어. 그 옷 벗고.
반품해라.
왜 그래?
그걸 예식장에 입고 하면 민폐다, 민폐.
나 예식장에 저걸 어떻게 입고 가?
그냥 우리 가족들끼리 나갈 때도 민폐다.
짜잔! 여러분, 이 택배는 뭐냐면요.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그 지인들만 보는 그런 스토리에다 제가 도자기를 <laughs> 올렸었거든요. 제가 멘트도 그거였거든요. 이 도자기만 있으면 내가 행복해질 것 같아 이랬는데 언니 남자친구분이 갑자기 네이버 선물하기로 그 도자기를 바로 보내주셨어요. 오빠 보고 계신가요? 진짜 완전 감사합니다. 진짜 전 행복해졌어요. 너무 귀엽다. 그 엽서도 귀여워요. 이 엽서 저기도 있는데. 안에 걸 빼고. 헐, 여러분 더 귀여워요. 제가 옛날에도 도자기 언박싱 하는 걸 한번 보셨을 텐데 그 이후로 제가 도자기를 처음 샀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아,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그러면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 도자기는 스테디너리 거예요. 제 연필꽂이도 여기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서핑 곰돌이가 붙어있어요. 아, 이거 사진을 계속 찍게 만드네. 빠밤 빠밤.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여기 약간 밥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잔으로 쓸 수 있는, 물도 먹을 수 있고 무엇보다 요거트 담아 먹을 수 있는 아주 이렇게 귀여운 저의 곰돌이 컵입니다. 아!
여러분 안녕. 제가 최근에 진짜 너무 무기력해가지고 카메라를 잘 안 켜다가 진짜 오랜만에 켰습니다. 나가서 카메라 찍고 이런 건 많이 했는데 집에서는 간만에 킨 것 같아요. 지금은 뭐 하고 있냐면 언니가 퇴근하고 저랑 같이 저녁 시켜 먹자 해서 배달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이 7월? 8월 초부터 심한 무기력증이 엄청 시달렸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아, 내가 너무 게을러서 이런가 보다. 영상 편집 기한 맞추기도 너무 벅차고 영상 찍는 것도 힘든데 플러스 잠이 너무 계속 오는 거예요. 진짜 이상할 정도로 막 20시간 가까이씩 제가 잤어요. 그러다가 몸을 봤는데 몸이 온갖 다 팅팅 붓는 거예요. 근데 원래 잘 붓는 체질이라서 저는 딱히 의식을 안 했거든요. 그냥 부을 때가 돼서 붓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상할 정도로 붓는 거예요. 특히 옆구리가 너무 아프고 골반이랑 제가 뱃살이 진짜 안 찌는데 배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잘못됐다 해가지고 병원에 갔어요. 마침 건강검진 할 것도 있어가지고 병원에 가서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했는데 제가 난소에 혹이 생겼다는 거예요. 갑자기 물혹이 생겼대요. 근데 뭐 큰 원인 없고 20대 여성 원래 잘 생기는 데다. 그래서 지금 그 모든 무기력증의 원인이 물혹 때문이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항생제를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어릴 때부터 많이 아파서 온갖 약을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진짜 손에 꼽힐 만큼 진짜 독한 약인 것 같아요. 입맛도 싹 사라지고 잠도 너무 많이 와요. 잠이 오는 게 머리가 아프게 잠이 와요. 되게 세상을 사는데 흐릿한 정신으로 사는 느낌? 아무래도 물혹의 원인을 알 수가 없는데 건강관리에 정말 힘을 쓰려고요. 그래서 제가 가끔 영상이 늦어지더라도 아, 너무 컨디션이 좀 안 좋으셨나 보다 하고 조금만 너그럽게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뜬금 근황 소개.
핑크색 반지를 만들어야지.
여러분, 엄마가 한 달째 비즈를 꿰고 있어요. 만든 거 어디 있어?
만든 거 보여줄까?
만든 완성품 보여주세요.
완성품.
아, 근데 핑크 색깔 비즈 이쁘다. 1,000원 치고는.
그러니까 1,000원 치고는 이쁘지? 이거는 어제 만든 반지. 다 이쁘다더라.
진짜? 아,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해. 이거 어떻게 꿰지, 이걸? 유튜브를 보고 꿰다네요.
엄청.
<laughs> 진짜 중독자다, 이거는.
이거는 반지.
<laughs> 아니, 이렇게 보니까 좀 심한데?
이거는 반지. 나름 이쁘다고. 목걸이도 있고.
근데 진짜 웃긴 게 눈이 안 보인다는 게 진짜 웃기지 않아? 감으로 끼우고 있잖아, 엄마.
가무롭게 유지다. 이봐라.
아, 뭐 판매하러 왔냐고, 플리마켓. <laughs>
<laughs> 플리마켓에 판매해도 된다, 이거 진짜.
진짜 해도 되겠다.
이거는 진짜 이쁘지?
이거 진짜 내 스타일.
스마일. 요새 유행하는 거래.
여름 팔찌 같았다. <laughs>
너희들이 촌스럽다 해서 다시 만들었다, 이거.
했나? 내가 주술 팔찌 갖다 놀린 거? 하고 그 퀴노아 밥은 어디 갔어?
그래. 내가 다 풀었어.
아, 내가 퀴노아 밥 같다 해서.
다 키노, 좁쌀 같다 해가지고 다 풀었어. 이거.
근데 진주 있는 것들이 제일 이쁘네.
그러니까. 그래서 진주를 또 주문을 했지.
아, 진짜? <laughs> 진짜 왜 그러냐? 아, 수수아리 무스키.
스왈로브스키 진주로 주문을 했지.
<laughs>
<laughs> 진짜 이거 뭐 언제 다 끼냐 만들기만 해가지고.
내가 말했잖아. 플리마켓에서 팔아야 된다니까?
아, 근데 이게 조금 마무리 퀄리티가 약간 떨어져.
올려봐봐, 그러면 퀄리티를 한번.
아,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뭐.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나?
이거
아니지. 걱정 안 하잖아.
이건 걱정하지 안 될까봐.
아, 그럼 해야지.
아, 걱정하나?
그래.
아니 근데 너무 극단으로 안 가도 된다.
그래.
조금이면 조금 걱정이면 요 정도로 와도 된다.
그래.
그래, 조금 단체에서 지도자가 맡고 싶나?
빨리 했고. 안 보고 싶지. 동의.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나? 동의. 예술적 성향이 없다, 이거.
비동의. 없나? 내가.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그냥
그러니까 이걸 깨끗하게 해놓고 쉬고 싶나? 이렇게 더저번하게 해놓고 쉬고 싶나?
깨끗하게 세우셔야지. 그건 동의. 그건 동의.
그렇지. 나는 아니었거든.
응.
논쟁을, 싸움 구경이 재밌나?
재밌다. 비동의.
나 재밌어 하는데.
말씀 대고 말로 박수 바꾸고. 감정이 매우 동의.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알지?
비동의.
무조건 해야지. 사후세계에 대한 질문이 흥미롭다고 생각하나?
사실
귀신 전혀 아니지.
그러니까 비동의.
전혀 아니지.
어머 어머, 무서운 사람들이네.
혼자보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시간을 보면 비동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한다. 자신의 의견 매우 다른 의견을 이해해 시간을 할애하나? 아니잖아. 시간 할애하지 않는다, 자기는.
아니야.
엄마 왜 자꾸 아빠한테?
<laughs> 할애하지 않는다.
인간은 왜 살아있나 생각해요?
아니. 이거 비동의지?
<laughs> 아니 그냥 동의로 가야지. 생각하지 않는 편이니까. 나 너무 귀엽다. 가방도 내까? <laughs> 아, 신발 너무 귀엽다. 완전 소녀소녀한데.
아이고, 어지러워라. 몸매만 되면.
빠람빠람빰. 오랜만에 덮덮밥을 시켰어요. 엄마 왔다. 먹고 싶어 할 텐데. 우리 음식 이제 왔어.
헐.
언니도 이제 왔어.
언니 왜 이렇게 늦었어? 뭐 냉모밀? 아니, 나 안 먹을 거야.
야, 성현이 보고 진짜 자극받았나 보네.
먹자, 소냐.
아, 안 돼, 안 돼. 유혹하지 마.
알았죠?
내가 유튜브 보고 만들었다.
뭐 자랑해?
어, 이쁘다.
진지 이쁘지?
언니, 빨리 와 먹자.
그래. 해줬잖아. 내가 그거 석기시대 갔다는 거 그거 아이가.
야, 갈비 맛있냐?
뭐 갈비도 있냐?
아직 안 비볐어.
빨리 빨리 와서 먹어라.
엄마 왜 하이에나처럼 만들고 있냐?
이건 뭐냐?
이거 닭튀김이랑 감자.
아버님 와서 드세요.
너 왜?
애들 닭튀김 시켜놨네.
이거 봐라.
나는 안 먹을 거다. 나는 이제 안 먹을 거다.
다 튀고 왜 시켜놨나?
언니가 닭껍질 튀김 먹고 싶다 했어.
먹고 싶다 해서 튀겨놨는데 맛있겠네. 아빠 바삭하게 튀겨놨다. 와서 맛있나?
맛없다. 빨리 가.
이거 한번 먹어봐봐. 무슨 맛?
<laughs> 지금 대리 먹방 시키는 건가 혹시?
근데 왜 두 개나 시켰어?
감자는 리뷰 이벤트고 닭껍질 튀김은 그거야, 시킨 거.
어.
엄마 왜 자꾸 <laughs> 여기를 배회하고 있지?
그만 궁금해.
근데 여기도 닭껍질 튀김이 섞여 있어.
나눠서 담아줬겠지.
아, 그렇구나.
같이 튀겼나 봐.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자꾸 맴돈다.
나 씻을 갈 거다. 안 먹을 거다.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절대 안 먹는다.
내가 들어가지 못하겠다.
<laughs> 멀지?
아.
아니, 내가 오늘 아침에 누워가지고 그냥 은볼 반지 만들기 쳤는데 저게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할 수 있을까 싶어서 틀었는데 의외로 엄청 쉽대.
어, 진짜?
어.
뭔가 잘못했, 모밀에 뭔가를 안 넣은 것 같다.
맵겠다. 다 넣으면 안 돼, 나경아. 어.
우리가 알아서 할게.
아, 자꾸 배회하지 말고.
알아서 못하는 것 같아. 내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착각이야.
다 넣어야겠네. 닝닝하다.
아닌데. 그건.
아니, 근데 진짜 닝닝해.
네가 지금 미각을 못 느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닝닝해. 지금 약기운 풀려서 만나. 내 말을 믿어줘. 맛집이? 안 그거 하지?
알다 해줄게. 오늘 뭐 했어?
정말 지금 집 왔는데 이 시간이야.
좌절을 맛본 그녀.
이제부터 내 인생이 안 풀리기 시작하는 걸까?
이제 한 만큼 나오는 거지, 진짜.
엄마 오늘 금쪽이 녹차 먹고 뭐 속이 안 좋다가 난리를 한 2시간 치다가 그러고 또 쌍수할까 1시간 하다가
음. 일어나. <laughs> 아, 왜 그러는데, 동생한테.
웬 옥수수?
나 맛있겠더라고.
와우, 샤인머스켓 너무 좋다.
괜찮나? 흰 게 더 맛있더라. 나는 부드럽고.
맛있다.
뚝뚝뚝뚝뚝뚝뚝 전부 다 그냥 그렇게 응.
뚜뚜뚜뚜?
가로로 짠짠하게 말고 그냥 가로로 큼직큼직하게 썰면 돼. 얘는 한 번만 가로를 한 번만 더 썰어줘. 됐어. 응. 잘하는데 이제.
이걸 못하면 되겠나?
어. 두께는 감자 두께로 똑같이. 맞아. 가로.
처서였대, 어제가.
그러니까.
역시 조상님들의 지혜란.
처서가 지나면서 몸이 딱 건조해진대. 근데 진짜 딱 그렇네.
맞아. 나도 어제부터 크림 바르고 싶더라.
슈퍼호스트가 그러더라고. 처서가 지나면 여러분 피부가 당기기 시작합니다.
뭐 화장품 파는 거 봤어?
어.
<laughs>
잘 썼네. 중간에 한번 썰고,
응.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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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등분하고 중간으로 한번.
맞아. 잘하는데. 이제 시집가도 되겠는데.
<laughs> 언제든 비 오나라며?
이게 더 어슷하게.
더?
그렇지.
근데 왜 어슷해야 돼?
이쁘잖아.
아, 큰 이유가 있진 않.
그렇지.
약간 오늘 약간 파는 것처럼 생겼다.
오늘 맛있게 됐더라.
응. 아무래도 내가 썰어서인 듯.
그렇지.
<laughs> 쏘리.
왜?
아, 공주가 한 절반은 했거든.
진이야. TV 꺼. 웬 환타가 있네?
음. 우리 한탄 안 먹을까? 한탄 맛있을 것 같다.
나도 사실 그 생각했어.
응.
참으세요.
누가 내 엄마 아니라?
아니, 어제부터 눈독 들이고 있었다.
나도.
뭘 먹을 때 산타를 먹을까 이러면서.
아니, 이거 이게 문 여니까 환타가 바로 보이네. 물 먹을 때.
음. 오늘 닭도리탕 맛있냐?
응.
내가 했는데.
입맛 없다며.
엄마 하면 거짓말이야, 엄마도 그 용기에 금방 잊어버리니까.
맞아. 좋다.
아빠도 그래. 아빠도 빨리 들은 편이거든.
그게 제일 좋다. 나 빨리 터는 게 잘 안 되는데.
남을 의심 안 하면 된다.
응.
그러니까 난 남의 의식을 많이 하는 성격이라서.
음.
응. 가면 좀 나아질 거야.
음. 아, 맛있다.
What if I wasn't living is fine? It's just I don't wanna be all by myself again, like every time, like every last time. You knew that I was no good for you. When we lay down after doing that thing you love.